사랑하는 기도 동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통적인 교회 개척 전략에 역주행하는 하나님의 특별하신 방법을 따라 이슬람권에 세워지는 하나님의 교회, 그 교회 개척자들을 만나는 2024 CP 수양회가 다가왔습니다. 2018년부터 매년 모여오다가 코비드로 인해서 지난 3년 동안 모이지 못하고 4년 만에 이번에 CP 수양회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현장의 일꾼들과 외부 동역자들이 한자리에 만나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회막입니다. 회막은 하나님을 만나는 곳입니다. 이번 회막은 현장의 사역자들과 외부의 동역자들이 함께 만나는 연합 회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 CP 수양회를 돕는 캘리포니아 얼바인 베델교회와 버지니아 열린문 장로교회 준비팀들이 이 수양회를 돕기 위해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두 팀들이 어떻게 준비하시는지, 어떤 사역을 준비하시는지 저희가 한번 같이 만나보고 이들의 기도 제목을 나누는 그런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번 CP 수양회는 특별히 4년 만에 열리는 수양회로 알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난민으로서 터키 지역에, 튀르키 지역에 오셨다가 믿음을 가지고 교회를 개척하신 분들이 이제 그 교회 개척자로 그동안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뛰셨고, 그분들이 이제 수양회 기간을 통해서 올해 수양회 슬로건처럼 rest, 쉼을 가지시고 리프레시 되셔서 recharge, 재충전되시는 그런 모임을 위한 수양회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이 일을 위해서 저희 교회적으로 이제 준비 모임을 하고 있는데, 저희 준비 모임 가운데에는 두 마음이 있어요. 한 가지는 사랑이고 두 번째는 섬김입니다. 가장 큰 사랑은 저는 기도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 모임 한 10주 전부터 준비 모임을 가졌는데 119 기도를 했습니다. 즉 한 분이 한 CP분을 품고 하나님께 구하는 이 119 기도를 통해서 CP분들에서 끊임없이 저희가 기도로 저희 사랑을 나타내는 일에 힘썼고요. 더불어 섬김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주님께서 직접 섬기시고 나서 너희도 이와 같이 섬기라 하셨던 부분이 바로 세족식으로 저희가 이제 이해하고 있는데, 그래서 저희 베델교회 준비팀에서는 특별히 예수님의 행하심을 본받아 세족식으로 마음을 다해서 섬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과 섬김을 몸소 작지만 실천해 볼 수 있는 모임이 저희 준비팀, 봉사팀 모임이라고 생각합니다.
튀르키예 CP 수양에 저희 교회가 또 다른 교회와 또 Silk Wave Mission 선교단체와 함께 협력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는데요.
우리가 이제 4년 만에 열리는 이 수양회를 어떻게 도와드릴 수 있을까 좀 여러 가지 고민을 해봤는데요. 저희가 이제 그 수양회에서 이루어지는 많은 순서들 가운데에 자원하는 마음으로 어느 곳에 부르신지 간에 저희 베델교회 우리 성도님들은 도와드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수양회 순서 중에 저희가 맡은 부스 순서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부스를 섬기는 팀들을 저희가 이렇게 또 나눴는데요. 크게는 6가지 팀으로 이렇게 나눴어요. 그래서 그 중에 첫 번째 팀은 의료팀. 그래가지고 이제 오시는 우리 CP 분들에게 기본적인 건강 검진을 할 수 있는, 또 이렇게 건강 또 상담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부스를 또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에 한의팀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또 건강에 좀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에게 또 이렇게 침을 놔드리고 이렇게 좀 건강을 살펴주시는 그런 한의팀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함께 오는 가족들, 또 이제 자녀들이 있을 텐데 또 부모님들이 이렇게 집회에 참석하고 또 예배 드리는 그 시간에 또 그들도 동일한 은혜 가운데 함께 참여할 수 있는 또 다음 세대 팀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세대 팀은 우리 열린문교회에서 이제 많이 준비를 해주시고 저희는 지원하는 차원에서 이제 함께 협력을 하는데요. 저희는 또 부스 사역 가운데 우리 어린이들이 함께 하면서 즐거워할 만한 그런 크래프트나 뭐 페이스 페인팅 이런 부분들을 좀 준비를 했고요. 음식팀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맛있는 음식들을 좀 시식할 수 있는 그런 또 음식을 준비하는 팀이 있고요. 또 R&R 팀이 있는데요. 또 그동안 사역하느라고 힘들고 또 지친 많은 CP분들을 이렇게 마사지를 통해서 또 피로를 풀어드리고 또 우리 여성 또 사역자분들에게 또 네일 이렇게 관리할 수 있는 그런 또 준비되어진 부분들이 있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운영팀이 있는데 그 운영팀에서는 또 이제 아까 주성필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셋째 날 저녁 집회 때 세족식을 또 준비하는 팀이 있고요. 우리 CP분들의 가족 사진을 찍어줄 수 있는 또 사진팀이 또 준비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 다채로운 팀들 통해서 우리 CP분들 모두 다 오셔서 좀 마음껏 누리시고 또 재충전되시고 다시 하나님 나라와 또 그 사역 가운데에 열심히 뛰어갈 수 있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사역들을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이번 CP 수양에서 저는 다음 세대의 사역을 맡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듣기로는 toddler부터 유스까지 80명이 넘는 아이들이 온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그 아이들이 그 시간 동안 또 하나님의 사랑을 또 느끼는 시간이었으면 좋겠고, 또 무엇보다도 저는 아이들이 한 명 한 명이 아, 나는 정말 특별하구나. 난 정말 하나님한테 정말 많이 모든 사람한테도 정말 사랑받는 존재이구나. 아, 나 너무 행복해. 그런 마음, 따뜻한 이런 추억들, 이런 것들을 가지고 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 섬기면서 정말 아이들을 많이 좀 웃어주고 아이들한테 더 많이 다가가려고, 언어가 통하진 않겠지만 더 많이 다가가고 또 아이들을 많이 안아주고, 그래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아이들이 아, 정말 행복하다, 여기 너무 좋다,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도록, 또 무엇보다 저희가 지금 계속 기도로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 CP분을 위해서 지금 기도하고 있는데 또 그 아이가 또 제가 맡게 되는 toddler 아이인 거예요. 그래서 지금 너무 기대가 되고 가면 정말 많이 안아주고 싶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정말 아, 나 정말 특별하다, 아, 너무 나 사랑받는 사람이야, 이런 그런 좋은 감정, 좋은 추억 가지고 돌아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저희가 한 40명 정도가 sign up을 해서 같이 가게 되는데요. 특별히 담임 목사님께서 처음 이 이야기를 하셨을 때, 아, 몇 명이나 sign up 할 수 있을까? 정말 그 터키 땅에 가서 섬기는 일들에 대해서 얼마나 관심이 있으실까 생각을 하는 고민이 있었었어요. 그런데 너무나도 순식간에 너무나 많은 분들이 sign up을 하셔서 다시 한번 2차로 모여서 가서 하는 사역에 대해서 설명해드리고, 그래서 선별해서 40명을 이렇게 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려움이라면 너무 많은 분들이 우리 CP들에게 관심이 많구나, 그리고 많은 하나님의 사랑을 주고 싶어 하시는 분들의 마음이 굉장히 크구나라는 것이 어려웠다면 <laughs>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목회자로 봤을 때는 실제로 거기에 모여있던 모든 분들이 다 시간적으로나 재정적으로 여유 있는 분들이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어떤 분은 재정적으로 어려워서 함께 기도 제목을 나누고 기도했던 분도 계시고, 또 어떤 분은 시간적인 여유가 없이 바쁘게 살아가지 않으면 살 수 없는 분들도 계신데 이렇게 직접적으로 묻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마음으로 가슴으로 그들을 품으면서 이렇게 같이 기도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좀 기도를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CP들을 향하여 달려가는데 이들의 마음이 계속 그 마음이 유지될 수 있도록 성령 충만하도록 그렇게 기도 부탁드리겠고요. 또 건강과 또 이곳에 놓고 가는 모든 일들과 또 빈 그 자리에서 채워져야 될 재정들, 이 모든 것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더 풍성하게 채워주시는 기적을 체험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부탁을 드리고, 무엇보다도 정말 기적과 같이 난민들이 예수를 영접하고 그곳에서 애쓰고 있는 그들을 생각하며 정말 매일같이 기도하면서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마음이 CP들에게 잘 전달되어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나눠지는 그런 수양회가 될 수 있도록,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시간에 정말 행복하고 저희가 하나 되어서 잘 모든 일정들을 마치고 소화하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돌아올 수 있도록 꼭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 모임의 주제가 Rest, Refresh and Recharge라고 들었는데요. CP분들과 또 우리 섬기는 봉사자분들과 또 아이들이 함께 교제를 통해서 휴식을 정말 맛보고 또 그 휴식을 함으로써 다시 recharge가 돼서 그 맡은 사역을 더 잘 감당하고 즐겁게 감당할 수 있도록 돕고 하는 그 모임이라고 들었습니다. 저는 열린문 교회에서 0세에서부터 3살까지 영아들을 우리 베델교회 봉사자 세 분과 함께 섬길 김진아라고 합니다. 이번에 목표는 그 가족분들께서 정말 이 retreat에 집중하실 수 있도록 또 휴식을 잘 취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아이들을 맡아서 돌보고 또 하나님의 그 아이들을 향한 그 사랑과 또 그 아이들이 얼마나 하나님께 귀한 아이들인지를 우리가 정말 전해주는 그런 사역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어려웠던 점은 아이들이 혹시 영어를 잘 못 알아들을까봐 저희가 율동을 배웠어야 했는데요. 제가 어린 아이들 찬양과 그 율동을 배우는 게 정말 너무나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모든 그 섬김이 정말 그 아이들과 CP 가족분들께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또 그 사랑으로 인하여서 진짜 푹 쉬실 수 있는 그런 모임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CP 수양회는 많은 무슬림 난민들이 현재 터키로 몰려오고 있는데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개척하시는 일을 담당하고 계시는 church planter 가족들을 섬기는 수양회로 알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Rest, Refresh, 그리고 Recharge라는 주제를 가지고 수양회가 진행되는데 그동안 섬김에 지친 church planter 가족들을 위로하고 또 새로운 힘을 더하는 그런 시간이 되리라고 기대합니다. 저는 CP 가족들의 아이들을 섬기는 사역 중에서 중고등부 학생들을 담당하게 되었는데요. Church planter들이 예배를 드리는 동안 그 예배에 집중하실 수 있도록 아이들도 따로 이제 모임을 가지게 됩니다. Shine Jesus Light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VBS 형식처럼 함께 예배를 드리게 되고 찬양도 하고 말씀도 하고 또 small group으로 나누어져서 진행될 예정이고 저희가 craft라든지 이제 프로젝트 그룹 등을 준비해서 알찬 시간이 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번에 아이들을 섬기는 시간 가운데 아이들 한 명 한 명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전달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고 또 이번 수양회를 통해서 church planter들과 또 그 가족들이 다시 충전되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달려갈 수 있도록 그 열심 내는데 조금이나마 저희가 도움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저희가 미국에서 준비를 하고 있는데 여전히 감기라든지 코로나가 많이 유행하고 있어요. 이제 곧 터키로 떠나게 되는데 가기 전까지, 아니 그리고 또 가서도 모든 팀원들이 아프지 않을 수 있도록 기도가 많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가 터키에 도착해서도 영적으로 육적으로 맡기신 영혼들을 저희가 잘 섬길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또 이제 저희가 LA 그리고 또 버지니아 또 여러 곳에서 이제 모여서 이 사역을 같이 감당하게 되는데 저희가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그 마음으로 한 마음을 이루면서 같이 동역할 수 있게 되기를 같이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Hello, my name is Nan Paik. I serve as Awana Commander for Open Door Presbyterian Church. I will oversee the Awana Ministry during the conference. This conference is to provide rest, refresh, and recharge for the church planters. This conference is led by SWM, pastors, and church leaders for CPs to pray together and share their knowledge, challenges, and opportunities in establishing new churches. The goal is for CPs to come together, collaborate, learn, and provide mutual support and assistance.
Through this ministry, I would like to show the love of Jesus Christ through Awana. Actively demonstrate love and care for the children with genuine interactions, kindness, and empathy. We will integrate prayers, praise, fun games, crafts, and worship through the teachings of Jesus Christ from the Bible. I am very grateful to be part of this ministry, serving and ministering to CP children. Language barriers and not being able to communicate and understand may be challenging, but I know that our Lord will go before and provide all of our needs. Thank you.